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캐논 정품 EOS 650D 풀패키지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인기 렌즈와 액세서리를 포함한 완벽 구성으로 사진 촬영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소니 카메라와 비교해도 손색없는 훌륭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누릴 기회입니다. 4위입니다. 소니 A7M4 미러리스 카메라가 놀라운 할인 혜택과 함께 당신을 기다립니다. 풀프레임의 섬세함과 휴대성을 모두 갖춘 이 멋진 카메라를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액정 필름과 포켓용도 함께 드립니다. 3위입니다. 소니 카메라 배터리 충전. 이제 걱정 끝. 퓨어클리어 듀얼 USB 충전기로 간편하게 충전하세요. LCD 디스플레이로 충전 상태를 확인하고 C타입 케이블까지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소니 알파 NEX-5R 세련된 화이트 바디에 16에서 50mm 렌즈까지 268,590원으로 만나보세요. 소니 카메라의 뛰어난 성능과 멋진 디자인으로 즐거운 사진 생활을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선명한 화질과 듀얼 카메라로 브이로그를 더욱 특별하게 128G 메모리 카드와 편리한 액세서리까지 갖춘 디지털 카메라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40% 할인된 가격으로.